오늘은 윤정이네 집에 가서 밥 해주기 영상을 찍을 겁니다. 가보시죠.
어, 누구세요? 어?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오늘 요리사이신가요?
어머, 어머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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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니다.
아,
아! <laughs>
승미 씨가 오늘은 요리를 하고 저는 밥을 일단 해볼 거예요.
좋아요.
밥을 하려면 쌀이 필요하죠?
네.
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응? 뭐야? 아, 손 저 안 닦았고요.
아!
닦을게요. 아, 다시 닦았다.
아, 왜 이렇게 웃으면. 아, 지금 준비한 건요. 양파 반 개랑 파, 그리고 그 햄이랑 감자가 있어야 되는데, 여러분 양파를 잘랐거든요? 눈이 좀 매울 수도 있어요.
견뎌요.
양파를 남의 집에서 이렇게 요리를 하려니까 힘드네요.
야, 이거 안 깎이는데? 어, 개 아픈데. 일단 최대한 까볼게요.
예. 잘하는데? 어머, 감자가, 어머 어머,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되는데?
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 감자 혹시 말라?
아우, 마음 같아서 이렇게 다 벗어버리고 싶네.
그냥 먹으면 안 되나, 감자 껍질? 그러니까. 그치? 그 마음이 들죠.
그러면 아!
엄마가 시켰는데요?
잠깐만요. 그 어떻게 하시는 건데요?
아, 이거 일단 다 때려박고 또 끓이면 돼요.
반만 반만. 반만 해요. 반만.
어, 이거 다 들어갈 것 같은데?
그래? 이게?
응. 주인이 제가 쓴 거예요.
잠시만요. 비닐봉투를 꺼내려면요.
원래 그 컨셉이 아니.
이거를요, 이렇게 넣어요.
저 저거 저거 잘 빼요. 저 한번 벌리면 돼요.
이거요?
도와드려요?
이분 요리사 맞아요?
<laughs> 아, 요리사 맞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얘네들이 안 되는 거 아니야?
오, 뭐야. 오, 뭐야. 오, 대박. 어, 감사합니다.
근데 그거 다 하는 거 맞죠?
컵밥 짬밥입니다.
왜냐면 이것도 있고 이것도
컵밥을.
아, 맞아요.
있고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, 이렇게 합니다.
좀 비위생적인데.
더러워.
아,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.
냄, 제가 자취하는 상 큰 냄비가 <laughs> 저기요. 그 마음대로. 이거 어때? 이거 뭐.
어, 벌써
<laughs> 망한 것 같은데? 자, 이렇게 양파를 넣어주시고요.
아, 이거 이번 요리사 좀 탈락인데.
바닥에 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양파겠지?
아, 저기, 아, 지우세요. 이거 햄 떨어졌잖아요. 햄 떨어졌잖아요. 아니, 저기요. 아니, 여기에 햄이 떨어졌으면 주우셔야죠.
아, 개웃겨. 잠시만요.
네 하고 보고 있으세요.
아, 죄송해요. 이게 햄인 줄 몰랐어요.
갖다 왜 버리세요?
제가 손 닦아야 되거든요.
저기요. 음, 갯물했어.
자, 이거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. 계란말이를 할 겁니다.
손 다 못 받을 것 같아.
진짜 맛있겠다, 이거. 못 줄여야 될 것 같아.
저게 왜 계란을 못 깨죠?
여봐요.
아, 계란을 누가 이렇게 깨죠? 오.
오.
지금 것 같은데?
아니, 안 됐어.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
걱정하지 마, say something. 근데 그 계란말이 담을 접시.
마. 아. 이렇게 돌려주면 된답니다. 이렇게.
오, 젓가락을 쓰는 것 같지.
짜라란. 계란말이 맛있겠다. 어때요?
맛있다. 맛있다. 안 닦였네. 맛있겠다. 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
맛있다.
음.
네.
저희 진짜 맛있게 먹었고요. 오늘 그 저희 집에서 요리해본 소감이 어떠시죠?
아, 일단 이게 아니라 아주 조금 재밌었고요.
오. 어?
네.
그 이제 남의 집에서 요리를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았습니다.
어떤 힘든, 힘든, 제일 힘든 점이 뭐였죠?
그 제가 이제 식기, 도구 이런 거를 잘 어딘지 몰라서 그게 제일 힘들었고요. 다음 집은
다음 집은 바로 짠!
나경민!
오! 다음 집은 나경민 집으로 들어갈 거고요.
맞아요?
다음에는 제가 바로 요리를 해줄 건데요.
뭐 해주실 거죠?
저는 자취생의 꽃 김치 볶음밥을 해드리겠습니다. 다른 거요? 계란찜 해드릴게요.
오, 맛있겠다.
오.
그러면 다음 영상에서
영상에서
만나요.
만나요!
안녕.
안녕.